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공부할 단어는 goggles. 어, 한글에서는, 한글로는 고글이라고 하는 거 있죠. 어, 고글은 음, 바람이나 또는 먼지, 또 물 같은 게 눈에 들어가지 않도록 어, 이 피부에 아주 가깝게 해서 착용하는 특수한 안경이죠. 자, 정의는 한 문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Goggles are special glasses that protect your eyes in the water. 간단한데요. 어, 고글이라는 것은 입니다. 보호 자리에 특별한 안경. 여기까지가 핵심 문장이고요. 자, 관계 대명사라는 거 이제 많이 들어보셔서 알죠? 네모 두 개 하시고 끝까지 괄호로 묶어서 네, 수식어입니다. 관계 대명사가 시작하는 이 부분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뭐다? 형용사 절이다. 또는 뭐 주어 동사가 있는 단위의 형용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해석은 뭐뭐 하는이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럼 protect란 단어, 자, 보호하다, protect 이 단어를 보호하는, 자, 이 대시하는 역할이 니은을 만들어주거든요. 뭐뭐 하는, 그러면 보호하는 특별한 안경. 무엇을 보호하냐면 당신의 눈을. 어디서? 물속에서. 자, 물, 먼지, 바람 등인데 특별히 물을, 어, 물을 눈에 물이 들어가지 않게 한다는 걸로 정의하고 있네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어, 고글이라는 것은 입니다. 특별한 안경, 뭐하는, 보호해주는 당신의 눈을 어디서? 물속에서. 간단하죠? 수고하셨습니다.